전슬라 가자. 안녕하세요. 테슬라 주식이 사상 처음으로 시가총액 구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테슬라 주식은 금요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일조 달러 규모의 클럽 합류에 결정적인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당시 구천억 달러 이상의 가치로 테슬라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상장 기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테슬라 주식은 금요일 시장이 개장한 후 주당 최고 구백구 달러를 기록해 시가총액을 약 구천백억 달러로 끌어올렸습니다. 이로 테슬라는 사실상 미국에서 여섯 번째로 큰 상장 기업이 되었습니다. 페이스북의 시가총액 구천백칠십억 달러에 칠십억 달러 차이에 불과합니다. 테슬라 주가의 최근 상승 추세 전 올해 초 고점을 찍은 후 한때 오백 대까지 내리는 큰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유월 초 이후부터 꾸준히 회복을 보였습니다. 이는 강력한 분기 실적들이 발표되며 자동차 부문에서 경쟁업체보다 반도체 부족 등 모든 면에서 잘 처리하는 것을 입증했습니다. 자동차 부문에서 테슬라의 우위는 납품 및 마진이 월등하며 월스트리트의 추정치를 가볍게 뛰어넘었습니다. 이 기간 동안 특히 삼 분기 실적은 월스트리트의 일부 비평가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크레딧 스위스의 분석가인 댄 레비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테슬라가 반도체 부족을 분명히 겪으며 확실히 영향을 받지만 테슬라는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보다 반도체 부족으로 인한 영향을 덜 받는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으며, 웨드부시 분석가인 데니얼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강력하고 안정적인 수요를 이유로 들기도 했습니다. 테슬라의 대중 차량인 모델쓰리와 모델와이는 세계적으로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 자동차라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아이브스는 이브이에 많은 경쟁자가 있지만 테슬라는 이번 분기에 다시 입증된 것처럼 칩 부족 등 많은 어려움에도 계속해서 시장 점유율을 장악하고 있다고 했습니다. 테슬라 주식의 사상 최고치는 흥미롭게도 일론 머스크를 세계 최고의 부자로 다시 만들었습니다. 현 시점 블룸버그의 억만장자 지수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의 순자산은 천구백팔십억 달러에 달하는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보다 훨씬 더 많은 이천사백구십억 달러로 약 사분의 일조 달러에 달합니다.